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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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 여기, 자차, 누워와. 엄마, 엄마 아프세요.
음, 친구들 쉬어야 돼요.
오, 아야, 뭐, 뭐야야.
<laughs> 비도 다쳤어요.
엄마, 엄마, 와줘.
네, 엄마 도와줘요. 비는 어디 다쳤어요? 뭐 하다가 다쳤어요? 숨바꼭질하다 다쳤어요.
엄마 이제 아니야. 어디? 여기, 여기, 자,
여기. 얍, 나와라. 얍.
나와요, 옆,
어떤 거 붙일 거예요? 큰 거 붙일 거예요? 작은 거 붙일 거예요? 우와, 이제 뜯을 줄 아네. <laughs> 이야.
여기,
음, 여기.
여기,
머리 다쳤어요?
비, 비, 낙지,
됐어요.
됐다? 비슷하나. 두, 찾았다. 또, 어딘지?
어딨니?
다들 어디니?
W, 어디 있니?
아야.
<laughs> 아야, 아야.
여기, 어디, 여기 따뜻해요.
여기 다쳤어요.
허니, 허니. 오, 어두, 이,
응. 놀다가 다쳤어요.
떠지요, 따뜻해요.
응, 더블유 다쳤어요.
진두, 진두, 어디? 떠지요, 따뜻해요.
음, 엄마가 조금 도와줄까요? 자, 여기를 벌려주세요. 자, 잡아서 당겨. 당겨주세요.
어디? 따뜻, 어디 따뜻해요?
음, 어디 다쳤어요?
여기 따뜻해요. 여기, 여기, 지도다디, 이다, 아이, 아니, 나도 여기, 나도 여기, 여기, 나도 여기, 나나났네?
쉿.
어우, 어우, 어디요? 어우, 잘한다. 어우, 어우, 어디요?
음, 오늘 어디 갔지?
어야, 누나 됐지. 다지다, 어우, 다지다, 어우, 다지다, 어우. 여기, 아기, 아샤, 아기, M I G M, O I G O, 타라. 어야, 어디냐?
<laughs> 어딨냐? 오, 야, 어딨냐?
어우냐? 어디니? 어우냐? 어야? 어우, 어우, 어디요? 어디요? 여, 어디, 물, 어디, 물, 어디, 아우, 어디, 아우.
어딨지요?
따따. 여기,
<laughs> 이렇게 하고 자꾸 뜯, 뜯으려고. <laughs> 너랑.
어디,
여기도 있네. 주세요. 얍.
아야,
아야, 엄마 손가락 아야. <laughs>
하니, 하니, 와도.
하랑이 아야 있어. 알았어, 도와줄게.